이 시간은 엘에이 최고의 교육 전문가 데이지민의 교육 칼럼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교육전략가 데이지민의 교육 이야기입니다. 네, 오늘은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자녀의 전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모가 전공에 대한 생각과 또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어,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늘 이제 부모님들께서 아이고, 우리 애는 뭘 공부하고 싶어 하는지 잘 모르겠고 또 어디에 열정이 있는지 모르겠다고 걱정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. 또 그러다가 자녀가 좋아하는 분야를 찾아도 또 그 분야가 인문학이나 역사학 또는 사회학 쪽이면은 또 걱정을 하시기 시작합니다. 자녀가 전공을 빨리 찾으면 좋겠다고 바라셨던 부모들도 어, 직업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인문이나 역사 등 어, 그런 전공을 좀 공부를 하고 싶어 하면은 그 전공을 공부해서 어떻게 직장을 구할 수 있을지 어, 또 걱정을 하십니다. 지난 주말에 제가 그 Simi Valley에 있는 그 Ronald Reagan Library에 좀 다녀왔습니다. 음, 그곳에 가면 그 레이건 대통령의 모든 업적과 인생을 좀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아직 혹시 안 가보신, 어, 부모님들이 좀 계시다면 자녀와 한번, 어, 방문을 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어, 상당히 훌륭한 공부가 될 겁니다. 저도 이번에 그 레이건 도서관을 방문을 하고, 어, 알게 된 사실인데요. 그 소년 레이건의 어릴 때 꿈이 배우였다고 합니다. 고등학교 십이 학년 때, 어, 배우가 꼭 되고야 말 거라라는 마음을 다짐했다는 그런 글이, 어, 그 도서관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대학을 졸업한 후에 그가 이제 라디오 방송국 그 스포츠의 아나운서가 되었고요. 또 그 후에 결국 헐리우드로 진출을 했습니다. 그래서 레이건은 총 오십삼 편의 영화에 출연을 했다고 하는데요. 어, 여배우 제인 와이먼과 첫 번째 결혼도 했고 또 나중에는 티비 프로의 그런 진행자로서 전국을 돌았습니다. 또한 그 보수주의자의 그 대변자로 결국 통하게 되면서 음, 천구백육십육 년도 상대 후보를, 어, 백만 표 차이로 따돌리고, 어, 캘리포니아 주지사로 선출이 되면서, 어, 정치 쪽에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<laughs> 왜 이런 레이건의 업적을 말씀을 드리냐면요. 어, 레이건의 꿈이 처음에는 정치가도 대통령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.
배우가 되고자 하는 꿈을 실현해 가면서 또 자신이 좋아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꾸준히 찾고 노력을 하면서 대통령의 자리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. 자녀가 무엇이 되고 싶은지 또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 잘 모르거나 좀 허황된 꿈이라도 어, 그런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격려를 해주는 것은 자녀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끊임없이 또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면서 평생을 살도록 부모님들은 격려를 해주셔야 합니다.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그 꿈이 또 달라지기도 하고 변하기도 하면서 결국 자신이 되고자 하는 꿈을 꼭 이루어 갈 겁니다. 지금 아무리 좋아하는 것도 또 시간이 지나면 싫증이 날 수도 있고 또 다른 것에 더 큰 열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전공과 직업에 너무 얽매이기보다는 작은 목표나 꿈을 세우고 또 그 꿈을 이루어가면서 끊임없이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면서 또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향해 가는 것이 어쩌면 전공이나 직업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상은 엘에이 최고의 교육 전문가 데이지민의 교육 칼럼이었습니다.